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제가 이제 9월이 시작되어서 첫 영상을 뭐로 올려드릴까 생각을 하다가요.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오랜만에 돌아오면서 정말 이뻐진 아이들 시리즈로 제가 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 제품으로는요, 에코물통 사각 1리터인데요. 얘도 정말 오랜만에 나왔잖아요. 사각 에코물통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는데 요번에 왔을 때는 너무 이쁜 색깔에 이 커버가 딱 눈에 띄더라고요. 너무 이쁜 뚜껑 커버가 눈에 딱 띄고요. 또 아래는 투명한 용기로 되어 있어서 내용물 확인하시기 정말 좋은 사각 에코 물통이 돌아왔습니다. 이렇게 4개가 한 세트고요. 색깔이 이렇게 다 다르니까 구분해서 넣으시기도 또 좋기도 하고요. 또 투명하니까 내용물 확인하시기도 좋고요. 얘는 딱 들으셨을 때 그립감이 너무 좋아서 손잡이 편해서 너무 좋다 그러신 분들 정말 많고요. 우수한 밀폐력으로 청 보관하시기 정말 좋아요. 여러 가지 각종 청 있잖아요. 청귤청도 있고 매실청도 있고 그런 청들을 보관하셔서 냉장고 도어칸에다 딱 보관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투명 용기로 되어 있어서 정말 이쁘고요. 그 다음에 뚜껑도 이렇게 하나씩 4개, 너무 이쁜 4개 세트가 정가 87,000원이고요. 30% 할인하면 60,900원. 멤버이신 분들은 10% 추가하잖아요. 그래서 10% 추가 할인해드리면 54,810원에 이렇게 4개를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에코물통 구매하셔서 각종 청 같은 거 넣어 놓으셔도 되고요. 양념통으로 또 대용하셔서 또 넣으셔도 되고, 물론 음료통으로 또 사용해도 너무 좋습니다. 저는 토마토 주스 갈은 거를 여기다가 딱 넣어 놓는데요. 정말 사용하기 좋고요. 입구가 넓어서 또 따르기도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사용하기 좋은 에코물통 사각 1리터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, 문자, 연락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